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방금 그 채널A 돌직구쇼를 찍고 나오는 길인데요. 어, 제가 어제 예상해 드린 바와 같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기각 결정이 나왔습니다. 뭐 제 자랑 차원은 아니지만 어제 영상을 아마 오늘 해설 영상으로 올려도 어, 손색이 없을 만큼 그 예상이 정확히 맞아 떨어진 케이스고요. 그때 제가 어, 원래대로라면 사실은 각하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요번에 최상목 대행도 자꾸 탄핵소추하고 탄핵을 남발하는 모습을 보면 이게 좀 엄격하게 이백 석으로 해석하는 게 맞거든요. 그게 헌법정신에 부합하는데 지금 제가 그때 헌법재판소 가서 직접 변론을 해보니까 재판관들 사이에 의견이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또 탄핵소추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정형식, 조한창 재판관들이 이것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어, 이백 석이다라는 걸 명확히 좀 해줬다. 그리고 각하 의견을 정확히 내줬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기각도 마은혁 임명 압박을 하려고 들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마은혁 후보를 임명하지 않은 것은 어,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 것이지만 탄핵 사유에 이른다고 보기는 어렵다. 좀 어정쩡한 결론이죠. 아마 그런 정도의 결론으로 제가 어제 예상을 해드렸고요. 다만 좀 특이한 점은 김복현 재판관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자유우파의 이념을, 이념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걸 좀 엿볼 수가 있었어요. 마은혁 임명 문제에 대해서 가장 균형 잡히게 이 임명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그것은 대통령의 재량 권한이고 또 헌법재판소가 강요할 수 없는 부분이고 시기를 못 박을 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헌법과 법률에 어, 위배되지조차도 않는다라고 명확히 판단을 했거든요. 이게 결국 대통령 탄핵 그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요소인데요. 저는 몇 가지 관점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마은혁 임명 문제는 이제 진짜 완전히 물 건너갔습니다. 결국 마은혁 임명 부분에 대해서 김복현 재판관은 아예 법률 위반이 아니라고 했고, 나머지 다섯 명의 기각 의견을 낸 사람들 중에 그 네, 나머지 네 명의 재판관들조차 이 마은혁 임명 문제는 법률에 설사 위배됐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탄핵 사유까지 이르지 못한다. 중대한 법률 위반 사유가 아니다. 이렇게 본 것이거든요. 그러면 바꿔보면 어, 최상목 탄핵 사유도 없어진 거죠. 마은혁 임명을 안 하더라도 뭔가 탄핵될 만한 사유는 아니라고 했, 했는데 이것을 또 탄핵을 또 반복한다면 이거는 민주당이 법치주의를 무시하고 되게 오만한 장면인 것이죠. 본인들 입맛에 맞는 판결만 수용하고 입맛에 안 맞는 판결은 불복한다? 그게 무슨 법치주의에 대한 존중입니까? 말로만 법치주의 떠들고 마치 대통령 탄핵이 인용될 것 같은 뭐 분위기를 어디서 감지했는지 신나서 뭐 승복하라고 난리치더니 이제 와서는 본인들이 불복 얘기를 벌써 불복의 뉘앙스를 팍팍 풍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마은혁 임명 문제가 대통령 탄핵 재판의 중요 변수였는데 더 이상 임명은 걱정할 수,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임명할 수 없게 됐다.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도 임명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대통령 탄핵 그 재판이 각하되거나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 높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흐르고 이번 주를 넘기게 되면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당선 무효형이 대법원에서 먼저 확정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탄핵이 만약에 인용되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 출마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탄핵 인용보다는 기각이나 각하 쪽에 힘이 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빨라봤자 금요일 선고인데 이때까지도 의견이 과연 모아져서 평의와 판결을 다 끝내고 선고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오늘 한덕수 총리에 대한 재판 결과를 제가 방송 중이어서 속보와 이제 요약된 부분만 봤는데요. 그 내용만 보더라도 대통령 탄핵 재판에 대한 힌트를 미리 안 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대통령 탄핵 재판에 대해서 답을 정하지 않은 재판관들이 상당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답을 사실 정했지만 얘기 안 하고 있는 재판관들이 있다는 거예요. 탄핵 인용을 진작에 하려고 하는 재판관들이 여섯 명이 있었다면 당연히 대통령 탄핵 선고도 삼월 십사일에 잡았을 것이고요. 이십일일에도 선고를 할 수 있었는데 결국 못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십팔일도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월 십팔일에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임기가 만료되니까 그걸 넘겨, 넘겨서는 아예 대통령 탄핵 재판이 기각 각하될 것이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는, 되면 어쩔 수 없이 선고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정형식 재판관과 조한창 재판관이 탄핵 의결정족수를 이백 석으로 해석한 것은 그야말로 절차적인 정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절차를 엄격하게 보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이 각하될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리고 적어도 절차적인 위반에 대해서 강하게 문제를 삼을 사람이 어, 헌법재판관이 두 명은 확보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까지 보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김복현 재판관의 판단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용기 있고 소신 있는 판단입니다. 마은혁 임명 문제를 헌법재판소 약간 기관 이기주의를 벗어나서 이것은 대통령의 재량권을 정확하게 인정해 준 거거든요. 대통령의 재량권이 헌재 위헌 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임명하지 않을 재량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인 것은 즉슨 비상계엄 선포행위에 대한 법적 평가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이 헌법상 어떤 비상적인 조치를 했을 경우에 그 재량 범위와 그것에 대한 통제 방안, 일일이 사법부가 통제할 수 있을 것이냐, 사법부가 통제한다면 그 비상적인 상황에 대한 판단 여부를 결국은 사법적인 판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인데, 그러면 오히려 삼권 분립을 방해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들이 성립하면서 결과적으로 김복형, 조한창, 정형식 재판관은 적어도 현재 헌법 가치의 중심을 잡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기각이냐 각하냐 하는 것들은 논리 구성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탄핵 재판에 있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각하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던 것은 절차적 위반이 너무 많다는 것을 강조한 의미였고요. 절차적인 위반이 많아서 증거가 부족해졌다라고 하면 증거 부족이면 기각으로 되는 것이고요. 어, 어떤 법률적인 판단이 아예 그 이건 재판을 열, 그 선고를 하지도 못할 정도로 절차 위반이 심각하다라고 보면 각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어도 세 명이 각하나 기각의 가능성의 일단을 보여줬다. 그리고 다수결의 횡포로 어, 초반에는 막 다수결 되면 만장일치 결론을 내야 된다라고 민주당 의원들도 엄청나게 압박을 했어요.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썼던 똑같은 수법입니다. 여론을 등에 업고 막 밀어붙여서 소수 의견을 못 내게 하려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래도 소수 의견이 안 나오면 어, 이 자유우파에 대한 지지자들은 논리적으로 기댈 곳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용기 있는 재판관들이 나오면 자유우파 그리고 우리나라 현재 헌법 가치에 맞는 판결문과 결정문이 작성되게 되고, 그 결정문이 작성됐을 때는 그것을 반대하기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 대 사 또는 오 대 삼 탄핵 그 각하 또는 기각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또 수요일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당선 무효형이 선고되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막 천막 당사도 치고 심지어 한덕수 총리가 저렇게 됐는데도 헌재를 비난합니다. 사과해야 될 상황에서 국민 앞에 머리를 숙이지 않아요. 그리고 최상목 대행도 막 탄핵하려고 하면서 힘자랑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국민들을 무시하는 처사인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본인 사법 리스크 본인이 제일 잘 아는 거예요. 사법 리스크가 막상 터지면은 민주당 내부에서 다른 목소리가 나올까봐 막 정신없이 이 국민의힘과 대립각을 선명하게 세움으로써 손해를 보더라도 싸우는 형국을 만들어서 내부 결속을 다지겠다는 꼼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리한 장면을 계속 남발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꼼수는 어떤 경우에도 정수를 이기지 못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진짜 이재명 대표가 딱 하나 맞는 말 했어요. 사필귀정. 모든 일은 정도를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재명 대표가 꼼수를 부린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무리한 장면이 결국 여론의 악화를 불러오면서 대통령 탄핵의 어떤 기각과 각하에 훌륭한 명분을 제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이 특히 헌법 가치를 지키려는 정형식, 어, 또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들 이런 분들, 김형두 재판관 이런 분들, 어, 조차도 전부 다, 어, 용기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오늘, 어, 칠 대 일 기각인데 사실 정계선 재판관이 이 와중에 인용을 한 것은 좀 뭐랄까요? 자기 진영 지지자들만 바라보는 거고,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저는 될 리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혹시 되면은 뭔가 자리 욕심 있는 거 아니냐라는 국민적인 의구심을 살 정도로 굉장히 편향된 논리였어요. 그게, 어, 한덕수 총리가 탄핵이 인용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없었거든요. 다 각오하고 있던 바니까 계속해서 대통령 탄핵 재판에 악영향을 미칠 것 같으니까 자기들 딴에는 한덕수 총리 거를 뒤에 선고해라. 한덕수 총리 거를 대통령 탄핵 재판과 동시에 선고해라. 뭐 이런 엉터리 주장을 많이 했었죠. 그 얘기인 즉슨 한덕수 총리가 선고가 나면 탄핵이 당연히 기각 내지 각하될 거라고 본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계선 재판관 인용 의견을 냈다는 것은 여전히 우리 현재의 이념적 편향성이 좀 과도하고 그로 인해서 일부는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분명히 인용 의견을 낼 것이다. 하지만 여섯 표를 모으는 것은 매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